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읽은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 10장 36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인데 새벽에 길게 본문을 같이 읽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25절부터 이제 37절까지의 말씀을 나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읽은 본문의 그 중간에 나오는 내용은 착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여러 나라에 착한 사마리아 법이라는 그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이 어떠한 내용이냐면 사람이 지나가다가 자신이 특별히 어려움에 처하지 않을 상황인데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한 상황을 봤을 때는 그 사람을 도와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에 처한 사람을 보고 나에게 특별히 해가 가지 않는데 그 자리를 그냥 무시하고 본체만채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도와주다가 혹 내가 예를 들어서 물에 빠진 사람을 보고 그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려고 건져내다가 그 사람이 좀 다치게 되거나 오히려 조금 힘들게 되었다라고 할지라도 도와주려고 하다가 일어난 일에 대한 처벌을 하지 않겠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각 나라에 있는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법이 생겨나게 된 이유는 성경에 기록된 이 착한 사마리아 예시에 대한 예화에 대한 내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교회학교 잘 나오시고 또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셨다라면 이 착한 사마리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내용은 이러합니다. 이 누가복음 10장에 기록된 선한 사마리아인의 내용은 어떤 한 사람이 이제 길을 가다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내려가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내려가는 길은 당시에 상당히 그 길이 험하고 험하다 보니까 강도도 자주 만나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어떤 사람이 길을 걸어가다가 그 길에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내려가는 그 길에 강도를 만나게 되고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됩니다. 옷도 빼앗기고 돈도 빼앗기고 심지어 생명까지 위협을 당하면서 길에 놓이게 되어 버립니다.
그렇게 길가에 쓰러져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이제 총 3명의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가게 됩니다. 첫 번째 지나가는 사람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 제사장이 보고 강도 만난 사람이 길에 있는 것을 봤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고 그냥 그 길을 지나갑니다. 두 번째 지나간 사람은 레위인이었습니다. 그 사람도 역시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아무 조치하지 않고 자기가 가던 길을 걸어갑니다. 킹제임스 버전의 성경을 보면은 영어 성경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처음 만난 이 제사장은 와서 보고 크게 반대로 길을 돌아갔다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레위인은 어떠한 이유에선지 모르지만 가까이 와서, 그가 시력이 안 좋았는지 어떠했는지 모르지만 가까이 와서 그 사람이 어찌 된 일인지 살펴본 후에 뒤로 돌아갔다, 크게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나타난 사람이 사마리아인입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자신의 동물에 이 사람을 실어서 주막에 데려다 줍니다. 그리고 깨끗이 상처를 씻어주고 옷을 입히고 아주 정성스럽게 돌봐줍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던 길을 떠나면서 주막의 주인에게 2 데나리온을 줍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돈을 주고 갈 테니까 부족함 없이 이 사람을 잘 보살펴줘라. 혹 이 돈보다 더 돈이 들면은 내가 돌아오는 길에 들려서 그 값을 다 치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나타난 2 데나리온은 당시 주막에 2달 정도 머무를 수 있는 금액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각 나라의 착한 사마리아인 법이라는 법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들었을 때는 이 이야기의 마지막에 오늘 함께 읽은 본문 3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마치시는데, 이것까지만 보면은 아 그래, 우리가 그러면은 우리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도와줘야지, 착하게 남들에게 선을 베푸면서 살아가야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읽은 본문 그 전에 나오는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사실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예수님께서 왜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예화를 들으셨는지, 무엇 때문에 이 이야기를 하셨는지를 우리가 성경 전체적인 본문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입니다. 이 이야기가 처음 시작된 25절에 보면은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여기서 나타난 율법 교사는 요즘 시대로 따라 말하면 신학 박사, 신학교 교수 정도 됩니다. 아주 율법에 통달한 사람, 율법을 잘 알고 잘 지키려고 하는 사람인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예수를 시험하여, 즉 불순한 의도를 갖고 좋지 않은 의도를 갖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의 질문은 이렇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즉 율법 교사가 불순한 의도로 예수님께 던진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으로 시작된 예수님의 대답 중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예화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26절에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한 율법 교사에게 다시 되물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까요? 라는 율법 교사에게 네가 그걸 몰라서 묻냐? 너 율법학자 아니냐? 너가 한번 말해봐라. 너가 잘 알고 있는 그 율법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라고 다시 되묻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수님의 질문에 기다렸다는 듯이 불순한 의도로 질문을 했기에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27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라고 아주 큰 대답을 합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600가지가 넘는 율법을 단 두 마디로 요약하면 이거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이 율법학자가 이 율법에 대해 통달한 사람처럼 아주 완벽한 답을 하십니다. 예수님께도 이렇게 대답한 율법학자에게 다시금 대답하십니다. 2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에 글자로만 기록되어 있기에 어떤 그 당시에 어떤 말투나 이 대화가 오고 가는 뉘앙스를 쉽게 알아볼 수 없는데, 그냥 글자로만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율법학자에게 그래 맞다. 너가 맞아. 그렇게 잘 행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어 라고 대답하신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조금 더 자세하게 뉘앙스를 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한 율법 교사가 아주 불순한 의도를 갖고 예수님께 영생에 대해 묻는 겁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 얻을 수 있죠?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질문에 예수님께서 너가 잘 알잖아. 대답해봐. 넌 율법학자잖아. 라고 되물으시고 율법학자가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그 대답에 그래? 네 대답이 맞아. 어디 한번 해봐. 라는 겁니다. 너 못할 거야. 너가 율법을 잘 알고 있지만 사실 너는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 어디 한번 해봐. 라고 예수님이 다시 한번 던지시는 겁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학자는 자신 율법을 아주 잘 알고 잘 따르고 잘 지키고 그래서 나는 의롭다, 내가 의로우니까 나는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이 예수님의 답을 얻고자 불순한 의도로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니, 율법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어. 너는 그거 다 못 지켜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정말로 이 유대인의 속마음처럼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다 지킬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다 잘 지키면은 죄를 짓지 않고 산다면은 예수님께서 오실 필요가 없으셨겠죠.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칭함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영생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율법학자는 믿음이 아니라 내가 율법 잘 알고 잘 지킵니다, 의롭습니다라고 드러내고 있고, 그러한 모습에 예수님께서 아니, 너는 그렇지 않아, 너는 이거 다 못 지켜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근데 그러한 예수님의 대답에 29절에 보면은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네 이웃이 누구니까 라고 다시 한번 되묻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 부분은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이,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내가 얼마나 의로운데요. 나는 아주 정의롭고 의롭고 율법 다 지켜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럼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근데 사실 율법학자는 물론이고요, 당시 유대인들의 이웃은 자신들만의 신학관 안에 이웃이 누구인지 딱 정립되어 있었습니다. 이 율법학자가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군데요? 라고 물었다라는 것은요, 이 정해진 대답을 듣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웃은요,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만이 유대인들의 이웃이었어요. 유대인 외에 다른 민족들은 다 이방인이었고 그들의 이웃이 아니었습니다. 율법학자가 이 기준이 확고했어요. 왜냐? 율법학자였으니까. 그래서 예수님, 그럼 내 이웃이 누구인데요? 라고 물었다라는 것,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이 질문을 했다라는 것은 그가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너는 유대인이잖아. 너는 율법학자잖아. 너의 이웃은 당연히 유대인이지라는 대답을 듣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만 하면은 그럼요 예수님, 저는 유대인이니까 제 이웃은 유대인이에요. 저는 3일에 한 번씩 금식도 하고요, 율법 다 지키고요, 유대인들을 아주 사랑해요. 그러니까 나는 영생을 얻을 수 있네요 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나의 이웃은 누구이죠? 라는 이 불순한 의도를 갖고 질문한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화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구죠? 나는 유대인인데요. 그럼 내 이웃은 당연히 유대인이겠죠? 라고 말씀한 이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예화로 다시금 답변하십니다. 여기서 착한 사마리아인의 예화에서 나오는 두 명의 인물, 세 명의 인물 중 두 명의 인물은 제사장이고 레위인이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종교 지도자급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두 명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떻게 보면 이 율법학자는 의아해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닐 텐데, 왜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여기서 나타난 이 강도 만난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되는데 유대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이 유대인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난 겁니다. 만약에 강도를 만나지 않았다라면은 예수님의 예화에 나타난 이 강도 만난 자가 유대인인데 강도를 만나지 않고 그냥 길을 가다가 제사장을 만나요. 그러면 뭐죠? 이웃이에요. 아주 좋은 이웃이에요. 그리고 또 길을 가다가 레위인을 만나요. 너무나 좋은 이웃이죠. 유대인이고 종교 지도자고 같은 유대인이니까. 그렇게 강도를 안 만난 상태에서 만약에 사마리아인을 만나요. 그럼 이웃일까요? 아니요. 동물 취급을 하고 부정한 취급을 하고 저 멀리하고 침을 뱉고 돌아가겠죠. 근데 이 어떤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모든 것을 다 잃고 목숨이 간당간당하고 옷도 다 벗겨져서 길에 쓰러져 있어요. 근데 같은 유대인이며 종교 지도자이고 이웃이라고 생각했던 제사장과 레위인이 자신을 보고 돌아가요. 이웃인 줄 알았는데 이웃이 아니에요. 근데 자신이 동물 취급하던 사마리아인이 자신을 구해주고 도와주고 살펴주고 생명을 구해줘요. 이 이야기 끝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처럼 36절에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다시 묻습니다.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구죠? 라는 질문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냐고 물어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누가 봐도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사마리아인이에요. 근데 이 율법학자 입에서 차마 사마리아인입니다라고 자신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하고 개돼지 취급하는 이 인물에 대해서 말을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애둘러 삥 둘려 대답을 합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다라고 돌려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 대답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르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영생에 대한 질문, 구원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해서 이 질문의 대답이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는 겁니다. 자신은 율법으로 의롭다라고 생각한 이 율법학자는요, 사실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강도 만난 자였다라는 거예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는 질문을 던진, 그러면은 너의 이웃은 누구냐? 같은 이웃을 이야기하죠. 내 이웃 누구죠? 그래, 너의 이웃은 누구야? 라고 했을 때 그 너의 이웃에서 너는 예수님 비하에서는 강도 만난 자다라는 겁니다. 강도 만난 자는 뭐죠? 다 빼앗긴 사람이에요. 모든 걸 강탈당한 사람이에요. 이 이야기에서 만약에 강도 만나지 않았다라면 이웃이 바뀌지 않았을 겁니다. 즉 유대인으로서 만약에 강도를 만나지 않았다라면은 제사장과 레위인은 친구였어요. 이웃이었어요. 근데 강도를 만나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웃이 아니라 사마리아인이 이웃이 돼버려요. 강도 만난 자가 자신이 회복되니까 이웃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이웃이 누구죠? 그래, 그러면 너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예수님의 비유에서 강도 만난 자가 율법학자다라는 거예요. 내 이웃이 누구죠? 너의 이웃이 누구냐? 이 이야기에 너는 누구냐? 너의 이웃, 너가 말하는 이웃은 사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을 묻는 건데, 그렇다면은 이 율법학자가 예수님의 이 예화의 의도는 율법학자 너가 강도 만난 자다라는 거예요. 너가 길거리에 쓰러져 있고 너가 모든 것을 빼앗기고 옷도 다 빼앗기고 생명조차 위협받는 그 강도 만난 자가 너다라는 거예요. 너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거죠. 근데 이 강도 만난 자는 무엇을 빼앗긴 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율법학자가 빼앗긴 건 무엇일까요? 바로 그의 처음 질문했던 영생이다라는 거예요. 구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는 그가 믿고 행했던 율법, 자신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예화를 단순하게 읽고, 아 그래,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 올바른 삶이지, 착하게 살아야지라고 하면요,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그렇게만 생각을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이 영생으로 시작한 질문에 있어서 착하게 살아야지로 끝나버리면 구원에 있어서 믿음으로 얻는 구원이 아니라 사람의 행위 구원이 돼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위 구원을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다. 이신 칭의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다음에 우리의 삶의 열매들이 그 구원의 결실로, 착한 행실로, 선한 행실로 나타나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율법학자는 예수님은 믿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주로 고백하지 않으면서 나의 착한 행위만 드러나면서 예수님 앞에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라고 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내가 옳아요, 나만 옳아요 하는 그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아니 너는 강도 만난 자야. 너는 구원을 뺏기고 영생을 뺏긴 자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그 구원과 영생을 다시 얻으려면은, 우리가 다시금 회복되고 생명을 얻으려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늘 손가락질 받고 늘 어려움을 당했어요. 마치 사마리아인의 취급을 받았다라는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이 강도 만난 자를 구원해 주셨어요. 너는 율법을 따라가지만 너는 사실 영생을 빼앗긴 사람이었어. 근데 내가 구원해 줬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바뀌었습니다. 같은 유대인끼리인 줄 알았는데 사마리아인이 도와주고 그 사마리아인, 자비를 베푼 사람이 자신의 이웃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왜 이웃을 도와줘야 하는지에 대한 명백한 이유가 여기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사실 먼저 강도당한 자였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삶에 있어서 하루를 살아낼 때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나는 은혜 받은 자, 은혜 입은 자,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다라는 겁니다. 나의 행위나 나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이 내가 모든 것을 빼앗긴 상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죄 가운데 살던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늘 특별히 요즘에 매일매일 11시에 중보기도를 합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가정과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아픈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또 요즘에는 저 멀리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도 함께 중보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삶을 살아갈 때 많은 중보기도를 해요. 남을 도와주고요. 근데 그러한 삶의 모습 가운데 왜 내가 이걸 해야 되지? 명확한 이유가 없으면요, 그저 허공에 치는 게 됩니다. 그냥 그리스도인이니까 착하게 사는 게 좋으니까 당연히 남을 도우면서 살아야지, 그냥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요, 사실 그거는 세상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착한 마음을 갖고 있는, 성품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요, 생판 모르는 남을 도우면서 살아갑니다.
여유가 좀 있고 착한 성품이 있으면요, 물질로도 도와요. 이 남을 돕는 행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하고 중보를 하고 남을 도우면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내가 바로 먼저 강도 만난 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에 감격해서 나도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내가 강도 만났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나도 도와주고 나도 섬기고 나도 그들에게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라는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율법학자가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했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여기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왜냐? 구원받았으니까, 은혜를 입었으니까, 나를 창조해 주셨고 나를 구원해 주셨기에 우리가 아멘으로 믿기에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께 받은 사랑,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들의 삶의 몇 순위가 되십니까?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되길 원하십니다. 내 삶에 가장 귀하다고 여기는 것을요, 우리는요, 내 주변의 이웃에게 자연스럽게 주게 됩니다. 맛집을 소개하고 좋은 물건을 나누고 소개하는 것처럼 내 삶에 가장 귀한 것을 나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강도 만났던 자에서 회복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내가 감격하고 그게 내 삶의 가장 귀한 복음이 된다면요, 우리는 그것을 내 이웃에게 전해줄 겁니다. 주의 말씀에서 내 이웃에게 전해주라는 것, 나누고 살아가는 것, 결국 그것은요, 어떤 착한 행실, 중보기도 그 모든 것이 되겠지만 그거에 대한 궁극적인 것은 뭐다? 영생, 복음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먼저 받은 것, 그 귀한 것, 강도 만난 나를 구해준 그 복음, 그 은혜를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전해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율법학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사실 너가 강도 만난 자인데 내가 너를 구원해 주는 거야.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비유를 통해 우리도 결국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까? 또 접합니까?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이웃은 누구이십니까? 유대인처럼 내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 내 입맛에 맞는 사람, 나랑 친한 사람만 내 이웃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 듣지 못한 자들, 그 모두가 내 이웃으로 여기면서 우리가 섬기면서 사랑을 전하기 위해 살아갑니까?
이 비유에는 참 많은 인물이 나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강도 만난 자인지, 아니면 보고 돌아가는 레위인과 제사장은 아닌지, 아니면은 나는 의롭다고 여기는 율법학자는 아닌지, 나는 누구인지 한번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미국에서 그 인종차별에 대한 폭동이 한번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뭐 지금도 여러 빈번하게 일어나죠. 그러면서 한 인터뷰를 했을 때 백인에게 어떤 인터뷰를 하는데 백인이 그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해요. 당시 폭동이 일어나고 시위가 일어나면서 인종차별을 하는 백인도 대부분 기독교인이었고 그것을 반대하는 시위를 하는 흑인도 대부분 기독교인이었다라고 해요. 그것을 알고 인터뷰를 하는데 백인에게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의 성경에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다라고 해요. 근데 그 질문을 받은 백인이 당신은 성경을 잘못 알고 있군요. 성경에서 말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에서 내 이웃은 나와 같은 이웃입니다. 즉 백인의 이웃은 백인이고요, 흑인의 이웃은 흑인입니다. 라고 대답했다라는 거예요. 상당히 잘못되게 생각하고 있는, 주의 말씀을 적용하고 있는 가치관이죠. 율법학자는 예수님께 질문하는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이었습니다. 내가 의롭고 내가 올바르고 나는 영생을 얻을 사람이야. 근데 예수님은 아니, 너는 그 행위로는, 그 율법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어. 예수님을 믿고 행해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삶을 살아냄에 있어서 우리도 내 행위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내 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그저 모른 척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사랑에 감격하여서 그것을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것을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냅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직 사명을 허락하셨고 그 사명이 남아있고 생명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살아냄에 있어서 나를 구원하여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복음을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마음이 아픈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것들에 흔들리지 않게 귀한 말씀에 믿음뿌리 굳건히 내리고 성령님 의지하면서 늘 기쁨과 감사로 하루를 살아내게 하시고 주의 말씀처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는 주의 말씀처럼 주의 복음 증거하며 살아내는, 주의 뜻 가운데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